오늘은 <clears throat> 쉬지도 않고 구월 십오일 날 왔던 그 자생지에 다이렉트로 올라왔습니다. 지금 경기권이나 충청권이나 대풍인데 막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소식이 없고 누워있으면은 능이가 막 날아다니고 궁금해서 막 몸이 근질근질해서 원래 일주일 뒤에 오기로 했는데 부랴부랴 왔습니다. 왔는데 아, 온 보람이 있네요. 아, 그렇게 많이는 나지는 않지만은 한 개씩 이제 올라옵니다 이제. 아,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큰 가라 밑에 새끼 보이십니까? 이거? 요 새끼 새끼 이거 큰 놈이고 이거 한 백 원짜리만 합니다. 이제 내일부터는 이 주위로 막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아, 지어도 올라옵니다 이제. 아, 여기도 있네. 아, 야, 이제 조금씩 올라옵니다 이제. 아, 아, 이제 두 발 뻗고 이제 편하게 잘 수 있겠습니다 이제. 아, 여기가 안 나면은 이 지역 다른 데도 안 나거든요. 여기는 이제 안 나도 매년마다 이제 한 개씩 나는 데인데. 아, 아, 기쁘라. 아, 딴 데도 있나? 어. 저를 자랄 때는 건들면 안 돼요. 건들면은 사람 균이 묻어가지고 안 자라거든, 안 자라더라고요. 아, 없나 이제? 아, 여기하고 이제 요것도 요것도 같은데 막 올라옵니다 이제. 아이고야. 아, 여기도 쓰기. 우와. 야, 요 안에 요 숨은 놈들 보입니까? 요거 안에 엄청 많습니다. 와, 얘들은 아, 좀, 아, 아, 이제 막 올라오네. 야, 기분 찌해지네. 이제 하얗게 보입시오. 이제 하얗게 이제 땅이 이렇게 뜨면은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. 이제 며칠 전에는 땅이 너무 젖어가지고, 음, 아, 밟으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살피면서 가야 됩니다.
아, 원래 이쪽 지역은 태풍이 두 번이나 지나가가지고 비가 하도 와가지고 안 날 줄 알았는데, 아이고 그래도 나는 거 보니 아 기쁘다 기뻐. 아 역시 오늘, 오늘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. 아이고 계속 요 며칠 동안 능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잠도 안 왔는데, 아이, 여기도 쌀이가 많이 올라오는 데인데 오늘 쌀이는 안 보입니다. 아, 이제 올라온 거 봤으니까 일주일 뒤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산행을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저런 새끼에서 한 백 원짜리 새끼에서 음, 다 자라기까지 제가 보기에는 한 일주일 딱 걸리더라고요. 오 일은 좀 너무 일러요. 오 일은 따먹으니까 팔기는 좋은데, 상품성 있는 거는 좋은데 먹기에는 한 칠 일이 딱 적당해요. 사람들은 막 손바닥만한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, 손바닥만한 거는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좋은데 향과 맛이 큰 거보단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되게 큰 거를 다 썩어가는 거는 저는 되게 좋아요. 그런 게 향암 효과가 더 좋다 하더라고요. 두 배. 아, 여기 뭐 더 찾아봐도 없네요. 저기 나면은 이쪽, 이쪽으로 이렇게 쭉 타고 이제 능이가 납니다. 이제 내일이면은 이런 데 이제 막 올라올 거예요. 이제 저런 갈리패도 나는데 갈리패는 유생을 찾기가 힘들어요. 저런 건 이제 다 폈을 때 찾아야 돼요. 저런 거는 유생 찾으려면은 음, 모래 위에 바늘 찾기입니다.
아이, 안 나네. 여기하고 여기밖에 안 나네. 아, 능이 보니까 내려가는 발걸음이 아, 사뿐사뿐 날아갈 것 같네요. 아, 기뻐. 아, 이게 멧돼지 똥. 요즘은, 예전에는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요즘은 추위가 송이에서 이제 능이로 바뀌는 추위 같아요. 뭐 도시 사시는 분들은 이제 뭐 비싸도 송이 맛과 향에 취해서 매년 사 드신 분들은 사 드시더라고요, 비싸도. 그런데 시골 사시는 분들은 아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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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이거 뭐야. 송이를 따면은 돈이 되니까 파시고 능이를 다 드시더라고요. 저도 그렇고. 저는 송이는 별로, 능이가 더 좋거든요. 송이는 먹어보고 뭐 몸에 뭐, 뭐 효과도 없고 좋은지도 모르겠고, 근데 능이를 옷하고 오가피하고 능이하고 딱 해서 닭백숙을 해 먹으면은, 아, 다음날 일어나면은 와, 뭐 틀립니다. 저도 뭐 상황버섯, 뭐 영지버섯, 뭐 별 종류 버섯 다 먹어봤지만은, 먹어봤지만은 제 몸에는 능이버섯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그 사람마다 체질에 따라 버섯이 이제 맞는 게 틀리더라고요. 저는 능이가 제일 맞아요. 그래가지고 산행도 송이 산행보다는 능이 산행 위주로 하거든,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능이도 드실 때 이제 찢어가지고 물에 한 몇 분간 놔두면 벌레들이 다 빠져요. 빠지고 이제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조리에 건져가지고 물을 이제 쫙 빼가지고 찬물에 헹궈가지고 물을 쫙 빼면은 이제 물기가 딱 나오면은 거기서 이제 참기름 넣고 소금 딱 넣고 찍어 먹으면은 와, 그 맛 죽입니다.
회, 회 식감, 회보다 식감이 더 좋습니다. 입에서 막 꼬들꼬들한 게 막 그냥 녹고 막, 아, 그건 뭐 그렇게 드셔본 사람만이 압니다, 그거. 그 능이 막 한 몇 개면은 소주 한, 한두 병 먹습니다, 그거. 그리고 이제 아파트나 이제 아파트 계신 분들은 이제 능이를 이제 딱 찢어 가지고 베란다에 그런데 베란다 같은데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두고 놔두면 이제 능이가 이제 마를 겁니다. 그렇게 말려서 나중에 물에 불려서 뭐 볶아 먹거나 뭐 닭백숙 해 먹거나 그러면은 항암 효과도 두 배로 더 좋다고 하거든요. 맛도 향도 두 배로 더 좋아요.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. 저희 집은 따면은 항상 그렇게 찢어가지고 발에 말려가지고 냉동시켜 놨다가 그렇게 먹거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색깔이 볶아 먹으면 이제 막 색깔이 막 까매, 까말 겁니다. 이제 향도 막 진하고 그렇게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데쳐가지고 참기름장 이제 찍어 먹는 거, 그렇게 둘 중에 그리는 저희는 그렇게 해 먹거든요. 송이는 이 지역은 아버지 살아계실 때는 많이 났었는데 간벌을 해가지고 여기에 보면 나무 다 간벌 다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송이가 계속해서 안 나고 있어요. 뭐 한 오 년이나 육 년에 한 번씩 막 빵 터졌고 많이 날, 많이 날까. 그거는 막 한두 개씩 이렇게 나니까. 능이는 작년에 좀 나가지고 원래 좀 비도 많이 와서 안 날 줄 알았는데 제가 보니까 능이 원래 또 대풍년이겠네요. 아이고, 집에 빨리 가서 밥 먹고 편안하게 있어야지. 예, 산 다니는 사람들은 집에 누워 있으면은 막 버섯들이 막 위에 천정에 막 왔다 갔다 걸어가지고 막 잠을 설칩니다. 그럴 때는 산에 가야 돼요. 안 가면 오히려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병 납니다, 병. 여기 송이밭인데 송이는 안 나고 뭐 잡버섯이. 자, 그럼 다음에 능이 딸 때 그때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아휴.
허, 저 뭐야? 와, 산행하시는 분들 진짜 이거는 전문 산꾼들이 아닙니다. 이거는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이래. 이거 뭡니까 이거 못 배운 사람. 아, 이거 갖고 가겠습니다. 유튜브 보면은 갖고 가더라고요, 쓰레기. 저도 그래 갖고 가야죠, 한두 개씩. 자연을 사랑해야지. 자연은 인간들의 능이 같은 선물을 많이 주거든요. 이 자연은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. 사람들은 배신해도 자연은 딱 가꾸고 보존한 만큼 인간에게 베풀어 줍니다. 돈도 그렇고 자연도 그렇고 절대 사람들 배신하지 않아요. 아, 빨리 내려가서 이제 밥 저녁 먹어야 됩니다. 아.